난
동호야 투포 가도 되지 이거 이건?
아하, 니 가고 싶은 거 가세요. 하, 피부템 하나 가야 되는데.
여러분 여러분 사랑에 받는 말은 무관 사랑에 받는 말은 학대가 아니라 무관심입니다.
아 씨발 템이 안 나와. 아 짜증나. 씨.
무관심이에요.
템이 나와야 되는데. 아 실수. 아, 뭐 이 새끼 뭐야?
이 일에 적합한
개새끼.
알리는, 알리는 원딜을 믿는 걸 포기했다.
아씨. 아씨.
다 왔어! 아! 아!
라이즈가 아래로 갔네. 위로 가지. 궁 빠졌고, 르블랑 더블유 빠졌고, 피즈 궁도 빠졌어. 보면 뭐다? 깽판. 자, 선물이야. 영상국.
못 가.
어.
아무리.
흔들리지 말아요.
나 탑 가야지.
모자 맛을 보실래요?
애쉬가 나오긴 한다. 내가 애쉬를 이길 수 있을 것인가 하면은
근데 애쉬 허접이잖아.
도망! 티티티 티티티 살려줘요. 피바라기 집가서 레, 집 가고 레드를 먹을까?
난 추격전이 좋더라.
야, 바이야 욕먹자.
용?
바로
바론이네?
아, 용.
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.
뭐가지?
아픈데? 많이 아픈데?
어,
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?
아 씨발. 아.
이 차 가야겠다. 어, 안 깼어?
어, 먹었다.
잘 있어! 잘 있어!
어, 좋아, 좋아.
사 엘에스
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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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오!
소로 게임하는 줄.
오! 야! 어, 영상 찍고 있냐?
야, 내 피저 있어.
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었죠.
피즈는 주인공은 언제나 보이지 않지.
어, 영상 찍고 있어.
씨발 피저였으면 뛰어야겠다.
아니야, 진짜. 이거 영상 진짜 좋은 사람이다, 이건. 아.
처음부터는 안 찍었어, 근데.
그래도 이건 실려잖아, 바로이나 이런 건.
와, 이거 라인 완전,
쟤네 왜 낯설엔?
야,
물음표.
님들 원딜 차이 개심해서 안 못 이겨요.
오늘 피즈 어디서?
진짜 피즈 어디?
피즈 탈주.
야, 오지마. 오지마.
아, 힘들다.
아, 이거 잡자.
아, 진짜 힘들다.
오지마. 너네들 집이나 지켜.
씨발, 뭐, 나 다.
어, 야, 느낌 뭔가 좀 안 좋. 좋아. 간.
장로가 삼십사 초.
으이?
트리플 킬! 아, 트리플인데. 좋아, 좋아. 기분 좋아.
아싸.
끝나. 뭔데? 나 왜 여기서? 왜? 왜? 왜?